애플의 초슬림 모델 아이폰 십칠 에어에 지금까지 나온 루머들. 올해 구월쯤 공개될 것으로 예상되는 아이폰 십칠에 많은 루머가 쏟아지고 있습니다. 그중 가장 주목받는 건 애플의 초슬림 모델 아이폰 에어인데요. 아이폰 에어는 기존의 플러스 모델을 대체하며 두께는 대략 오 점 오 밀리미터일 것으로 예상됩니다. 화면 크기는 육 점 육 인치로 일반 모델보단 크고 플러스보단 살짝 작을 것으로 보입니다. 가격은 약 구백 달러, 우리 돈으로 백이십만 원대가 될 거란 예측이 나왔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두께가 얇아진 만큼 카메라나 배터리 용량에서 일부 타협이 있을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특히 메인 카메라 하나만 달릴 수 있다는 예상이 나왔습니다. 다만 전면 카메라는 업그레이드돼 이십사 메가픽셀로 향상될 가능성이 큽니다. 또한 아이폰 십칠 전 모델에 백이십 헤르츠 고주사율 디스플레이가 탑재된다는 루머도 있는데요. 이게 사실이라면 일반 모델에도 드디어 부드러운 화면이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폰 십칠 에어에는 티타늄 프레임이 적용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. 아이폰 십칠 에어, 여러분이 가장 기대되는 부분은 무엇인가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